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사도행전 십일 장에서 십삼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십삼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이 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마가의 다락방 이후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믿는 자들의 수가 날마다 더해져 갔습니다. 박해가 더 거세졌지만 복음의 역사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은 오히려 더 놀라운 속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제자들이 세계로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퍼져나가기 시작한 복음은 예루살렘을 넘어서 온 유대를 넘어 사마리아를 넘어 이방 땅으로, 이방 땅으로 계속해서 퍼져나갔습니다. 마치 막혀있던 곳이 아주 강력한 힘에 의해서 뚫린 것처럼 복음이 엄청난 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이 복음의 진군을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어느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복음이 퍼져나가는 속도만큼이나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의 방해도 커져나갑니다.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 사울의 길이 예수님의 길을 만나서 사도 바울로 인생이 변했고 안디옥에서 기독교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받아서 복음을 전하러 이방 땅으로 향했습니다. 오늘 십삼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의 시작이 나오는데요. 사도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에서 실루기아로 가서 배를 타고 구브로 섬으로 갑니다. 거기에서 살라미아와 바보로 가서 복음을 전했고요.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를 거쳐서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아닌데 내일 공동체 성경 읽기에 나오는 말씀이긴 하지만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으로 가고 루스드라로, 더베로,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루스드라, 비시디아 안디옥, 버가를 거쳐서 이탈리아로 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안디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무언가 이상한 장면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이 귀부인들과 유력자들을 선동하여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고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이고니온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십사 장에 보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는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따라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을 지경까지 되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로 박해를 당하면 맨날 쫓겨나고 얻어맞고 심지어 돌로 맞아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그러면 힘이 꺾이고 의지가 꺾이고 불안해지고 우리 공동체에 밀정은 없는지 의심이 생기고 그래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그런데 무엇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의 오십이 절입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기쁨이 충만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성령이 충만할 수 있을까요? 이 정도면 이제 그만하고 편하게 살 수 있는 다른 길을 찾아볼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사도 바울 정도면 집안도 좋고 스펙도 좋고 머리도 좋고 다른 일을 통해서 성공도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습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기쁠 수 있었던 이유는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라는 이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때 함께 오는 것이 바로 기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왜 기쁠까요? 찬양을 부를 때, 하나님을 높일 때, 선교할 때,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왜 기쁠까요? 바로 성령의 충만함이 그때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삶이 어렵고 힘드십니까? 그래서 기쁨이 없으십니까? 삶의 낙이 없으십니까? 낙심이 되고 절망 중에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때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구하십시오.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예배하고 찬양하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한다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낙심이 변하여 희망이 될 것이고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을 기쁨과 소망으로 변화시키는 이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삶을 사는 사랑하는 요셉 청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이 되도록 기도합시다.